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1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4리 10개의 홈런 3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153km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8리 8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1루에서 세이프! 첫 타석에 2루 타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8리 6개의 홈런. 초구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2루수 3아웃 됐습니다. 1회 말로 갑니다. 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김윤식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1리 12개의 홈런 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9리 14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1루수 땅볼입니다. 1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4리 14개의 홈런 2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4리 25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타석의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2리 스트라이크입니다. 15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1루까지. 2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4리 5개의 홈런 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자 주자 1루까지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5리 2개의 홈런 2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윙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1-1의 카운트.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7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8리 10개의 홈런 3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빠르게 1루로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리 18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픈 부위를 맞았어요. 다행히도 보호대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통증은 덜할 것 같습니다.
몸에 맞았습니다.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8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5리 12개의 홈런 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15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1루수 정면 1루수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3리 8개의 홈런 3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3루 땅볼, 3루수 잡았고요. 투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2구 맞겠습니다. 2구 때립니다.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야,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 2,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2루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오늘 SSG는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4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김강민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몸쪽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아, 좋은데요.
다음 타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2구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타석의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주자 뜁니다. 아웃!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2구 파울. 마운드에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5회까지 잘 막아주고 있어요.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타석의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바깥쪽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웃, 투아웃. 타석의 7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스윙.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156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게 뜹니다. 3구 파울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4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아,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몸에 맞는 공이 하나 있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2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타석의 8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1루 던지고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밀어냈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1루에서 아웃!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3구 때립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2구 헛스윙. 155km 빠른 공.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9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맞겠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1-1.
지금 공은 투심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주자 없는 상황. 1-2. 몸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삼진 2개 솎아서 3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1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았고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때려냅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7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투아웃. 타석의 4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59째 던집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유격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교체하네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완전히 풀스윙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1, 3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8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정우람 선수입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초구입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낮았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50km 빠른 공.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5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몸쪽 공에 스윙 삼진아웃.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몸쪽 공 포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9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최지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9리 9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오늘 SSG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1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김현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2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때립니다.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허도환 선수입니다. 시즌 5할 5푼 6리.
교체하네요.
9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 시즌 5할 5푼 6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손아섭이 쫓아갑니다. 파울이 됩니다. 1-1입니다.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 3-1입니다. 5구 맞겠습니다. 5구 파울이 되면서 풀카운트입니다. 풀카운트. 6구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절묘하게 떨어진 공이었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멈출 수가 없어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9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는 볼. 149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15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경기 종료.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